두 달째 같은 구간에서 오르락 내리락만 반복하고 있는 비트코인, 이게 마지막 상승인지 아니면 진짜 큰 하락이 시작되는 건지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하는 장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무너질 수 있는지 그 기준을 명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비트코인 연초 상승과 하락의 갈림길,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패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요 최근 극심한 변동성 사이 찔끔찔끔 상승 후에 약조정 중인 비트코인인데요. 이 상승 파동이 정말 마지막 상승인 건지 아니면 추가 상승의 여력이 남아있는 건지 많이들 의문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상승과 하락의 기준, 그리고 제가 보는 관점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설명드리고자 세 가지 목차로 나누어 봤습니다. 첫 번째, 지난 관점 복기, 두 번째, 비트코인 시황, 세 번째, 단기 불장에 대한 저의 생각도 말씀드릴 생각입니다. 차트적으로 보았을 때 한 방향으로 매우 크게 발산한 위치에 와 있는 만큼 알찬 내용들로 꾹꾹 담아보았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먼저 지난 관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신고점 대비 약 삼십육 퍼센트를 하락한 이후 형성된 추세선에서 대략 세 차례 정도의 지지를 받은 뒤 해당 추세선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주봉 기준 칠 일 이동평균선까지 함께 돌파하며 캔들 마감이 이루어졌다는 점도 꽤 의미있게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주봉 타임 프레임에서만 놓고 보면 구조적으로는 분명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 주 주봉 캔들이 이 칠 일선 위에서 다시 한번 마감이 이루어진다면 단기적인 반등이 아니라 추가 반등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조에 들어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칠 일선을 재돌파하지 않는 이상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영상을 저번 주에 업로드했었는데 현재 주봉상 칠 일선을 재이탈하지 않고 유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렇다고 움직임을 보일 동안 눈뜨고 가만히 보고만 있었냐? 아닙니다. 저는 포지션을 잡지 않아도 매일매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실시간으로 제가 보고 있는 관점과 시황을 빠짐없이 매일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빠짐없이 매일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매일 양질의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한 의미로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laughs> 눌러주시기를 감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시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시황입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큰 변동성 앞에 놓여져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위로 상승을 해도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 하락을 해도 오 퍼센트 이상의 하락을 이어갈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먼저 들어오는 건 다름 아닌 프랙탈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과거 팔십칠 케이에서 구십사 점 칠 케이 상승 구간에 형성됐던 차트 구조와 매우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도 매도세가 강하게 출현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매수세가 이전 구간처럼 점진적으로 쌓이거나 한 번 더 강하게 유입된다면 과거와 동일하게 강한 상승 파동이 이어질 가능성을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상승이 나온다면 누구나 보고 있던 저항 라인을 모두 돌파하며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간적인 조정도 충분할 뿐더러 세력이 자원봉사자가 아니라면 모두가 오르면 쇼친다고 이미 학습돼 있는 시장에서 그들을 살려줄 이유가 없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총 같은 구간에서 세 번의 터치를 해주었는데 상승을 한다면 애매하게 상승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다음은 하락의 시작으로 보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관점은 구십사 점 칠 케이 구간부터 하락 임펄스가 이미 시작됐다고 보는 시나리오인데요. 만약 이번 조정이 상승 전 눌림이 아니라 큰 구조에서 하락 파동의 시작이라면 생각보다 낙폭은 상당히 커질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구간은 복합 조정이 진행 중인지 아니면 임펄스 오파의 시작이냐를 빠르게 구분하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임펄스 구조 관점에서 봤을 때 만약 구십사 점 칠 케이가 C파동에 해당하는 고점이라면 에이치티에프 구조에서는 고점을 높이지 못한 채 상당히 빠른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하락 시나리오대로 전개될 경우 개인적으로는 대다수의 스탑 로스가 몰려있는 칠십사 케이 구간을 강하게 이탈하는 움직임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 자리는 방향성이 결정되는 동시에 변동성이 극대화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다면 아무것도 안 하고 지켜만 봐야 하느냐? 아닙니다. 큰 틀에서의 구조를 인지했다면 그 안에서 유의미한 지지 저항을 기준으로 한 매매 전략을 반드시 가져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 관점으로 내려와서 차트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한 시간봉 차트입니다. 먼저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지지이자 변곡자리는 팔십구 점 이 케이에서 구십 점 이 케이를 보고 있는데요. 제 기준으로는 이 그린 박스를 확정 이탈하냐 아니면 재터치 후 화면에 보이는 구십칠 점 팔 케이까지의 매우 강한 상승을 보여주냐의 갈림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 발산된 매도 거래량이 확인되지 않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승의 여건이 매우 불리해질 것을 고려해 먼저 상승 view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박스 확정 이탈 시 숏포지션을 들어가는 전략도 매우 고려 중이고요. 나름 확신하는 건 이제부터 비트코인은 어느 방향으로 가도 크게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조정 파동의 단기 고점을 마지막 십 파동으로 보고 있었기에 하위매매 접근으로 단기 고점 구십사 점 칠 케이 돌파 시 눌림에 들어가는 전략이 있습니다. 반대로 하락 관점은 지지이자 변곡 역할을 해주는 초록박스 터치 후에 이탈하거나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들어가는 전략도 좋겠죠. 단기적으로 하락한다면 칠십육 케이에서 칠십칠 케이까지 매우 빠르게 하락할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저는 손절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기준 없는 매매를 무서워합니다. 그만큼 저는 차트에 대한 확고한 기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단기 불장 의견에 대한 제 생각입니다. 이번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기 전에 알트코인 수급을 보면 이십사, 이십오 년도 불장 사이클에서도 가장 먼저 반응한 알트코인들은 밈코인으로 수급이 먼저 몰렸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도지코인을 필두로 시바이누, 페페코인 등이 크게 오르고 나서 다른 알트코인들도 순서대로 순환 펌핑이 왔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비트코인 구십사 점 칠 케이 상승 중에 밈코인들이 큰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단기 불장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하지만 항상 중요시 되는 건 비트코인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이 단기 관점에 작도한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올해 마지막 알트코인 펌핑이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순환 펌핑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것은 사실이나 우린 항상 예측보다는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금일 제가 시장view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설명드렸고요. 추가로 분석을 원하시는 알트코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분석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보다 더 좋은 퀄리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